면접에서 과도하게 막 그 긴장하시는 분들, 이 영상 하나로 완벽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취업 준비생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. 요즘 하반기 취업 시즌을 앞두고 이 면접부터 자소서 뭐 이래저래 여러 가지 고민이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사실 이전에 면접에서 긴장 극복하는 방법, 이 영상이 조회수가 꽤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오랜만에 여러분들의 정말 불청객이죠. 이 긴장, 이 긴장의 원인과 극복 방법을 좀 다방면으로 저만의 꿀팁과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지피지기 백점불태, 그냥 이 긴장의 원인을 파악해야 되는데요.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크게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자, 첫 번째, 바로 평가라는 부분입니다. 우리가 살면서 대화는 많이 하지만 누군가에게 평가를 받을 일이 거의 없죠. 그리고 더군다나 내가 좋아하는, 입사하고 싶은 그 기업에서 내 면접이 당락을 좌우하게 되니까 사실 긴장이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. 근데 또 반대로 한번 생각해보면 이 긴장을 극복하면 더 좋은 실력, 좋은 호감, 이미지로 합격에 한 발 더 성큼 이렇게 다가갈 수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무기가 되겠죠. 자, 두 번째는 어떤 질문이 나올지 모른다는 불안감. 실제로 어떤 기출문제가 있어서 거기 안에서 다 나온다면야, 아니 그래도 사실 떨리기 마련인데 그 기출문제는 물론이고 어떤 질문이 어떤 내 자소서 내에서 이력서에서 갑자기 뜬금없는 창의적 질문 나올지 모르니까 웬만큼 면접 답변을 준비하지 않고서야, 아니요, 많이 준비하더라도 긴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항상 예외적인 면접 질문들이 있기 마련이잖아요. 자, 크게는 이런 두 가지 이유입니다. 물론 이외에 여러 가지 이유들 찾아볼 수는 있겠지만 결국의 핵심은 이 두 가지로 연결이 된다. 자, 그럼 그 긴장을 극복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, 뭐 대략 한 열 가지 정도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저만의 꿀팁까지 포함해서요. 자, 첫 번째는요, 너무 당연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로부터 평가를 받아봐라. 일단 많은 사람, 여러 군중, 그리고 낯선 사람, 그리고 내가 아는 지인, 그 누구라도 좋습니다. 그 사람들에게 객관적으로 나의 어떤 평가, 피드백을 받아보는 겁니다. 근데 이게 그냥 계속 뭐 면접 피드백을 받는다고만 해서 성장하고 좋아지는 건 아니고요. 잘못하면 자존감 떨어지고 자신감 하락으로 이어집니다. 그래서 우선 본인이 만든 답변들 있죠. 그걸 영상 촬영으로 한 백 번 정도 촬영을 해보세요. 내 표정, 목소리, 느낌, 템포, 인토네이션, 액센트 이런 하나하나 부분을 좀 어떻게 보면 각본에 맞춰서 한다라는 그 느낌이 들 정도로, 그런데 너무너무 자연스럽게, 그러다 보면 내 어떤 부족한 부분들을 알고 자연스럽게 개선되거든요. 백 번 촬영하는 과정에. 그리고 이제 누군가에게 피드백 받고 그걸 감안해서 개선하고, 다시 또 누군가에게 받고 또 개선하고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. 계속 다른 사람들한테. 물론 뭐 상황이 여의치 않다면 같은 사람도 좋습니다. 그러다 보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면접을 본 경험 플러스 이제 본인의 어떤 여러 가지 단점보다는 장점들이 경쟁력이 되면서 그 긴장을 조금은 더 극복해 볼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요, 모든 답변을 그 답변마다 완벽하게 만들고 완벽하게 외우려고 너무 애쓰지 마라. 사실 이 면접이라는 게요, 질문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. 물론 꼬리 질문이라고 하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물고 물어서 뭐 아무거나 물어볼 수 있겠죠, 예상치 못한. 그런데 질문은요, 명확합니다. 기업에 대해서, 직무에 대해서, 산업에 대해서, 나에 대해서. 그러다 보니까 질문은 다를 수 있지만 결국에는 묻는 건 똑같은 거예요. 그래서 나의 좀 잘 갖추어진 답변 소재, 이 답변 하나를 가지고 여러 곳에 활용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. 결국에는 활용력이, 응용력이 실력이다. 뭐 예컨대 한번 쉬운 예로 제 취미가 뭐 운동이에요. 예를 들어서 조깅, 러닝이라고 칩시다. 스트레스 해소법, 체력 관리, 슬럼프 극복 방법, 인간관계 노하우, 본인의 워라벨, 본인의 소확행, 뭐 여러 가지 특정 나의 취미 답변 하나로 충분히 다 쳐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. 근데 그 느낌만 느끼지 말고요. 실제 이런 질문들에 응용해서 그 질문만을 위한 답변으로 만드는 연습을 계속 해보셔야 돼요. 입으로, 말로, 머리로 함께. 그래서 기본 답변들을 잘 만들어 두시고요. 이를 둘러싼 여러 기출문제, 그 어떤 기출문제 막 마구마구 적용, 응용, 활용, 연습에 연습에 연습을 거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요, 질문마다 계속 새로운 답변, 새로운 느낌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면 횡설수설에서 오히려 긴장한 티가 더 많이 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떤 특정 소재 항상 정해두시고요. 이 질문에 맞는 답변을 두 가지씩 치면서 전략을 갖고 하셔야 돼요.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이 질문에는 이러한 핵심을 연결해서 내가 답변을 하겠다라는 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저만의 방법들을 좀 한번 방출해 보겠습니다. 자, 저만의 방법 중 하나, 정말 신나는 노래에 미치도록 즐겁게 텐션을 올려본다. 이거는 중요한 게요, 면접장 들어가기 직전에 해야 됩니다. 화장실 같은 데 가셔서요, 이어폰 딱 끼고요, 본인이 좋아하는 힙합, 이디엠 이런 거 있잖아요. 어디 저 클럽 딱 처음 들어갈 때 가슴이 웅장해지는 그런 느낌의 노래를 듣습니다. 그리고 어디 화장실 사로 안에서 그냥 미친 듯이 그냥 춤추는 거예요. 그냥 웃고 막 그냥 미쳐. 나 혼자 즐거워. 지금 난 지금 그냥 party tonight이야. 약간 이런 느낌으로 텐션을 끌어올리는 겁니다. 진짜 뭐 좀 웃겨 보일 수도 있지만 이 텐션이요, 최소 십 분 갑니다. 면접장 들어가기 직전에 잠깐만 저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딱 들어갔을 때 초반 텐션을 쫙 이끌다 보면 면접 십 분 정도 지나면 어느 정도 적응돼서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. 긴장 덜하고. 자, 그리고 또 다른 노하우, 면접 답변을 아예 보지 마세요. 이런 분이 있습니다. 면접 들어가기 직전까지 계속 답변 보면서 더더더더더더더 하는 분이 있는데, 그게 오히려 두 번째 이유였죠. 이 어떤 질문이 나올지 모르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긴장을 더 과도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. 물론 객관식 시험 칠 때야 그 직전에 봤던 게 나올 수 있겠죠. 주관식, 서술식 마찬가지겠지만 면접은 달라요. 내가 생각하고 있고 마음에 있던 말들을 빼는 거기 때문에 이 글을 본다고 해서 더 잘 볼 수 있고 긴장이 덜해지는 거 아닙니다. 그래서 답변은 저기 치워놓고요. 사랑하는 사람, 부모님과 통화를 한다든지 차라리 심호흡을 뭐 한 열 번, 스무 번 한다든지 크게 뭐 이렇게, 아니면 평소 좋아하는 웃긴 유튜브 있죠. 나만의 그냥 해피 해피 바이러스 유튜브 이런 거 보시던지, 아니면 차라리 책 한 권 갖고 가서요, 어떤 마음을 다스리고 내게 용기와 동기부여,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구절을 보세요. 물론 떨리겠죠. 그래도 보는 거예요. 그리고 계속 생각하는 거죠. 되뇌이고. 자, 그리고 또 다른 꿀팁은요, 자기 최면법입니다. 자, 이것도 화장실로 가셔야 됩니다. 왜냐면 옆에 누구 있으면요, 미친 사람으로 오해합니다. 자, 그래서 거울 보고요, 계속해서 본인에게 말을 건네는 겁니다. 근데 이때는요, 활짝 웃으세요. <laughs> 미친 사람 같아 보일 수 있다 했잖아요, 제가. 그렇죠? 자, 그래서 나는 할 수 있다. 난 잘할 수 있다, 진짜. 아니, 나는 합격할 수 있다. 난 합격할 수 있어, 진짜. 아니, 내가 아니면 누가 하겠어? <laughs> 이렇게 자기의 실력, 자존감을 올릴 수 있는 그 말들을 마음껏 하세요. 사람들이 들리지 않는 선에서. 근데 마음속으로 말고 내뱉는 게 중요합니다. 근데 웃으면서. 미쳐야 본전이잖아요. 해보세요, 여러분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영상을 보고 들어가는 거. 이 영상 보는 것만으로 좀 웃기지 않겠어요? <laughs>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후의 수단입니다. 이거는 약을 먹는 겁니다. 약. 자, 신경안정제인데요. 저와 함께 있는 저희 조교쌤도 아주 사랑하는 약입니다. 긴장을 너무 많이 하시는 분이거든요. 자, 이 약이라는 건 효과가 있으면 부작용이 있습니다. 이 부작용이 뭐냐면 머리가 멍해진다, 졸린다, 텐션 떨어진다, 입이 바짝바짝 마른다, 그리고 좀 뭐랄까 머리가 하얘진 그런 느낌. 이게 이제 혈압이 낮은 분들은 더 맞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게 용량이 있어요. 밀리그램, 십 밀리그램이 가장 작은 걸로 알고 있는데 혈압이 낮은 분들은 그거 반으로 쪼개서, 또 긴장이 과한 분들, 조교쌤 같은 경우에는 십 밀리그램 안 돼서 제 앞에서는 이십 밀리그램 먹고 평가받다고 하는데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게 바로 면접장 당일 먹는 게 아니라 한 일주일 전 또 누군가 앞에서 연습할 때 한번 먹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때 정말 아니었다 라고 하면 드시지 않는 게 더 나아요. 물론 청심환도 도움이 되겠지만 그건 너무 플라시보 효과라서 어떤 직접적인 화학적 이런 역할을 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, 제 생각엔. 자, 그래요 여러분. 긴장은요 당연한 겁니다. 처음 만난 사람에게 설레고 떨리고 잘 보이고 싶은 건 당연한 거잖아요. 평가받는 거니까. 그래서 내가 평소 얼굴도 좀 예쁘게 꾸미고 말도 어떤 멘트 할까, 어디 데이트 코스 갈까 이렇게 막 고민해서 준비해서 그대로 쫙 가듯이 면접도 똑같습니다. 다만 중요한 거 한 가지는요, 평소 여러분들의 준비된 정도가 정말 중요하고요. 그 다음이 바로 마음가짐, 이런 나의 자신감, 자존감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긴장이 너무 극복이 안 된다 이런 말만 하기보다는요, 진짜로 이 안에 있는 내용을 실천해 보세요. 면접 스터디 하실 때나 아니면 내가 좀 목표로 하고 있지 않은 작은 기업들 있죠. 그런 곳에도 좀 뭐 신뢰가 될 수 있지만 면접 한번 보러 가세요. 뭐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고 합격하면 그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걸 뭐 이용한다기보다는 우선 여러분들 한 과정으로 생각하시는 거죠. 경험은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어떤 역량으로 이어질 겁니다. 자, 그럼 긴장 극복하고 면접 부스로 갑시다. 화이팅!